오늘은 이 금요 기도원 집회 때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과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말씀으로 성령 충만을 받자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합니다. 이제 내일 이번 주일이 돌아온 주일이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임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성령 강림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때에 제자들이 오늘 본문 말씀처럼 주의 약속의 말씀, 성령을 주시겠다는 약속의 언약을 붙잡고 저들이 합심해서 마가다락방에 모여 기도했는데 사도행전 2장에 저들이 오순절날 한 곳에 모여 기도하는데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러니까 성령의 불이 각 사람의 불이 하나씩 하나씩 다 120명 분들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하나도 성령 못 받은 자 없이 성령의 불이 혀같이 갈라져 가지고서 각 사람에게 임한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4절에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 그냥 받는 게 아니라 충만함을 받았대요. 가득 채워졌대요. 그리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언어들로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이 성령 받을 준비하여서 합심해서 뜨겁게 기도하고 찬송하고 또 말씀을 붙잡고 이후에 기도해서 오늘 밤에도 성령 받으시고 말씀 듣는 가운데도 성령의 불을 받고 찬송할 때도 성령 불을 받고 돌아온 주일, 이 주일날 예배 때 여러분이 뜨거운 마음으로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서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갈 힘도 얻고 복음 전할 증인의 그 사명감으로 다시 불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은 그냥 우연히 임한 게 아닙니다. 성령 강림은 약속된 것이다. 이걸 기억해야지 돼요. 요번 돌아오는 성령 강림 주일은 요엘서 말씀 가지고 강해를 하는데 그 요엘서 말씀, 다시 말하면 요엘 선지자로부터 성령이 임할 것을 예언하신 건데 그 성령이 오늘 마가다락방에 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약에도 성령께서 역사하였으나 오순절은 과거의 약속을 성취하고 완성시키기 위한 새로운 출발점으로서의 의의를 지니는 겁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은 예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약속하신 성령의 세례를 받는 사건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우리가 읽었지만 예수님이 성령의 불에 대한 약속을 주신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세례를 받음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선택이 아니라 꼭 필요한 필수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은 꼭 필요한 것이다. 여러분이 마음속에 각인하세요. 나는 성령 충만 받지 않고는 못 산다. 성령 충만은 하나님 약속하신 것 때문에 날마다 성령 충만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보며 기도하며 성령의 불을 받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몸부림을 쳐야지 돼요. 사모하는 자에게, 뜨겁게 기도한 자에게 임하는 겁니다. 비둘기 같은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이 있지만 제가 경험한 바에 있어서는 찬송을 하든 기도를 하든 말씀을 읽든 여러분이 그냥 대충 해서는 은혜 못 받아요. 찬송을 해도 보통 성령 받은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그저 뜨겁게 중심으로 찬양할 때 보다 더 빨리 임하는 걸 보게 돼 있어요. 기도를 해도 그냥 기도 안 돼요. 목이 다 쉬면서 그냥 부르짖어 기도하고 기도가 안 되니까 몸부림을 치면서 막 주님을 막 불러가면서 주님 내게도 달라고 기도하는 자에게 많은 그냥 여러 가지 좋은 소리라는 기도보다도 더 뜨거움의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말씀을 듣더라도 그냥 들으면서 묵상하는 자보다는 아멘, 아멘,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면서 눈이 불이 나와야 돼. 불이. 눈이 그냥 이 살아있는 모습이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그런 자에게, 사모한 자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고 주님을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주님을 따라다니고 교육을 받았지만 그정말 실수투성이에요. 그냥 평상시 때 믿음 있는 것 같다가도 죽음의 위기가 닥쳐하고 위협하니까 도망가게 되는 거. 그러니까 믿음이 형편없었어요. 그런 제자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고 주님의 증인으로서 주님을 믿는 확실한 믿음으로서 신앙 고백도 되어진 줄 믿습니다. 그들은 성령 충만함을 입은 뒤에 비로소 확신을 알았고 그리고 용기가 생겼고 기쁨도 누릴 수 있었던 겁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성육신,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잉태되신 것이다. 십자가 고난의 신비한 그 사건들도 믿어지고 부활도 믿어지고 승천과 같은 모든 구원사역의 성령 강림의 그 사건을 통하여서 모든 신자들에게 적용될 수 있다라고 믿어지게 되는. 그러므로 성령 충만은 꼭 받아야 돼요. 오늘 밤에도 성령 충만 받기 위해 기도하세요. 오늘 못 받으면 내일 기도하세요. 내일도 못 받으면 모레 기도하시고 매일같이 사모한 마음 갖고 하나님을 찾으며 중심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 받고 나니까 제자들이 비로소 진정한 예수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됐어요. 그전에는 열매가 없어요. 열매. 그 여러분, 나는 왜 열매가 안 될까? 나는 왜 마음이 목사님 해도 안 되죠? 뭐 하다가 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그러죠? 여러분이 뭔 얘기해도 답은 한 가지야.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되는데 여러분이 성령 충만 못 받아서 그래요. 기도하고 해도 그 불 기도하는 게 중심이 돼야 되는데 그저 내 간구를 하다가 마는 거예요. 그 여러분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목회자만을 위해 기도해도 불 받는다 그랬잖아요, 제가. 하나님 내 문제를 막 해결해 주신다죠. 저는 이번 주에도 막 하나님 은혜 주시는데 말씀 하나님의 또 일 주의 일에 막 정신없어요. 막 여러 교회를 살려야 되고 하나만하게 지방회장으로서 많은 교회를 다 관리해야지 되고 하나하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인가 주의를 하고 교단의 일에 총회 끝나고 선교부장이라는 막중한 책임 맡아서 이거 어떻게 선교사를 위해서 또 국내 전도의 교단의 어떤 전도의 부흥을 일으킬까 그런 많은 일을 할 때 하나님이 내가 구하지 아니해도 내가 생각만 마음만 먹어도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게 하고 갖고 싶은 걸 갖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시원한 증거들이 일어나요, 여러분. 여러분 개개인에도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시인하고 감사하고요. 자꾸 드러내서 간증하세요. 주님을 높여드리세요. 그리고 주님은 하나님의 다 잘하려고 하지 말고 한 가지만 해도 잘하세요. 오순절의 성령 강림 사건은 성경 역사에 유례가 없었던 독특하고 단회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오순절 성령 사건은 그때만 있었다는데 너 틀린 얘기예요. 성령은 오늘도 역사하고 지금도 역사하고 있고 이 나라 가운데도 역사하고 계시고 세계 속에서도 역사하고 계시고 주의 종들에게 믿는 믿음의 자녀들 속에 역사하고 계시고 선교사님들에게도 역사하고 계시고 이번에 안수받은 목회자들, 젊은 목회자들의 역사하시고 은퇴하신 목사님들에게도 역사하시고 성령은 사모하는 누구에게든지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께서 오늘도 역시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신다. 이것을 믿는 성도들, 믿는 자가 돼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 받기 위해서 힘을 쓰고 성령을 받기 위해서 뜨겁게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은혜 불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소리를 높여서 하나님의 큰 일을 증거하는 담대한 증인들이 제자가 될 수 있었던 것도 성령을 받고 나니까 두려움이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자기를 죽인다 할지라도 그 죽임의 자리까지라도, 아니 많은 사람들이 무리가 둘러싸여 가지고 허다한 사람들이 있어도 담대하게 예수를 증언하게 되고 증언하는 겁니다. 마가의 다락방의 이 성령 강림 이 사건, 그저 그냥 조그만 그 마가의 집 2층 그 120명이 모이는 그 장소, 거기서 임했던 그 성령이 지금 온 세계에 복음이 전파되어 있는 수도 없는 교회가 세워지고 수도 없는 하나님이 된 자의 구원을 받으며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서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님이 명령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오늘 복음 영광교회가 다시 성령의 불을 받고 뜨거움을 갖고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해도 그냥 하지 말고 목자들은 목장에서 뜨거운 이 기도 운동하세요. 성령 다 불받게 해주세요. 찬송하는 것 뜨겁게 하라고 그러시고 기도하는 것도 그렇고 매일 성경 말씀도 보라 그러고 기관도 모이면 뜨거워서 기도하고 성령을 받게 기도하고 기도의 사명자 중보기도 일꾸는 중보기도 팀들을 그런 기도 운동으로 이뤄서 한시도 기도하지 않으면 이 혀에 그냥 가시가 돋는다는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전도인들은 내가 일주일에 한 번만 목사님 하라 그래도 뭔 소리냐고 매일 전도하자면 우리 교회 목사님 부흥 안 됩니다. 목사님 사역에 복음 사역에 그 그릇에 우리가 맞춰주기 위해서는 목사님이 뛰는 거에 우리는 두세 배로 더 뛰어야 됩니다. 성령의 음성 듣는 자가 나와야 돼요. 그래 매일 전도한 자가 전도인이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주의 말씀을 전파라 그러잖아요. 내게 신실한 자에게 이 직무를 부탁하라 하잖아요.
여러분이 직분을 맡았다면 지금 교회 그 어떤 사람보다 기도 조금 하니까 여러분이 기도해야 되기 때문에 기도 사명 맡겨준 거고요. 다른 어떤 사람보다 전도에 조금 더 관심 가지니까 우리 교회 그 더 전도 열심한 자가 없어서 전도하라고 전도의 사명 주신 거예요. 교사의 사명으로서 감당할 점대 가르친 적이 있고 이것이 뭔지 아는 자에게 교사 사명 준 거고요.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가 아닙니다. 성령님이 내게 맡겨주신 은혜, 하나님이 내게 준 직분임을 생각해서 나는 하염없이 부족함을 인정해야지 돼요. 내 힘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고백해야 돼요. 직분을 갖고 가만히 있으면 교만한 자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이 직분 주셨는데 지금 돌아봐서 할 사람 없어서 저한테 맡겨준 줄 믿습니다. 이 감당하도록 내가 쉬면은 교회 다 쉽니다. 내가 기도하자면은 기도 중보기에도 틈이 없어요. 내가 전도하자면은 전도할 사람이 없어요. 그에게 성령을 주세요. 그리고 나보다 더 뜨거운 믿음의 전도인이 나오게 해주세요. 젊은이들이 나오게 해주세요. 학생들이 나오게 해주세요. 우리 자녀들이 우리 집안에서 나를 본받게 해주세요. 5월달 가정구원의 달에 다른 재산이고 뭐 없는 것 가지고 풀이 죽어 살거나 미래에 대한 걱정하지 말고 자녀들의 신앙 대대로 명문 가문을 만들도록 기도하세요. 그 명문 가문은 예수 충만하고 성령 충만한 가문을 만드는 거예요. 그럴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서 저 하늘나라에 기록이 되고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되고 생명책에 기록만 된 걸로 만족하지 말고 하늘의 상이 큰 데에 그 기록이 남도록 기도할 때 명문 가문 되는 거예요. 자녀들이 주의라는데 그저 헌신하고 봉사하고 그저 뭐든지 다 갖다 바치고 가서 봉사하고 교회에서 사는 생활을 박수를 치면서 그것을 축하하고 그걸 기뻐할 수 있어야 돼. 영원한 상급을 받는 것을 기뻐해야지. 이 땅에 잘 된 거 그거 좀 가서 얻어먹으려고 그것 좀 잘 되니까 다른 집 비교해서 잘 평안하게 살겠구나. 천만에요. 좋은 사업을 있고 좋은 기업을 있고 좋은 집에도 하루아침에 하나님은 엎을 수가 있는. 생명보다 귀한 것이 없습니다. 영원한 영생보다는 더더욱 귀한 것이 없습니다. 건강 잃으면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이 땅에 살는 동안에도 아무리 좋은 사고 아무리 부자 사도 건강 잃어가지고 모든 것이 병원에서 신세지게 되고 여러 가지 어려움 당하면 그거는 이 땅의 삶이 행복이 될 수 없습니다.
살아있는 동안에만 예수를 믿을 기회가 주어져 있고 살아있는 동안에만 영생의 축복을 받을 기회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인생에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해서 언제 어떻게 우리가 잘못될지, 언제 어떻게 우리가 망할지, 언제 어떻게 우리가 다칠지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그 모든 건 내 영원한 행복, 기쁨을 앗아갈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그런 것으로 마음이 졸여가지고 맨날 그런 기도하지 말고요. 믿음의 확신, 구원의 확신, 영생 축복받게 기도하세요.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예수 믿고 구원받은 순간에 영생의 복이 임한 순간에 다 회복돼 버리는 거예요. 다 신분이 회복되고 이 땅에 살 때 불편함을 갖고 장애가 가져도 천국에도 그때도 똑같이 장애가 갖는 게 아니라 다 온전한 사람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을 믿으세요. 그래 여러분이 더 많이 수고하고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여러분이 그 아버지 하나님의 이 마음을 알고 더 여러분이 채찍질을 하고 더 여러분이 큰 소리를 치고 아버지 마음을 헤아려서 해보세요. 그러면 성령님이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성령 충만이 임하니까 권능을 받게 되는데 큰 능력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 능력을 가지고 너희가 증인되라는 거죠. 사단마귀가 여러분의 한영 한영에 그냥 오는 것 같지만 얼마나 많은 사단마귀가 방해하고 훼방하고 싸우겠어요. 그러니까 힘, 권능, 내 힘 가지고는 안 돼요. 성령께서 능력을 갖고 임할 때 말 한마디에 능력이 나가고 역사가 날 때 굴복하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 움직여 나갈 때 따라올 때 그냥이 아니에요. 하나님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고 있는 거죠. 처음 나와서 교회 나와서 뭘 할 것 같다나 그런데 말씀의 지혜와 지식을 시간이 걸리더라도 성령의 불은요 한 예배에 집중을 드려도 역사가 해버려요. 주님 앞에 나온 순간에 박병선 집사 같은 경우도 성령을 받고 전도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가 1년 새 800명이 넘는 자가 교회를 인도하잖아요. 그 교회에 30년 40년 오래된 권사님도 한 1년에 그렇게 전도한 적이 없잖아요. 성경 건축을 그렇게 크게 놓고 2층은 텅 비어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나온 그 사람 한 명의 마음에 성령의 불을 주니까 전도하는데 여러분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또 지혜로 잘 짜가지고 막 했는데 그 모든 게 성령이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증거하고 그냥 말하니까 주변 사람들이 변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경미 성도도 무슨 전도를 가르친 적도 없어요. 전도하라 그러지 않았어요. 교회 나올 적에 뭐 와서 기도해서 뭐 불 받아라 이러지도 않았어요. 제가 고백한 대로 하나님 주의 종은 분명히 오랫동안 기도하고 성령 인도를 받았는데 몇 년 만에 이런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냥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몇 년 동안 찾고 몇 년 동안 기도하고 여러 가지 시행이 착오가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때에 역사하는 거예요. 그 마음 움직이는 것도 성령님하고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말을 할 때 주변 사람이 달라지고 있고 교회에 따라오게 되는 것도 인간의 방법으로 뭐가 아니라 하나님이 돕고 있다는 증거예요. 성령님이 역사하고 있는 증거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사람을 바라보고 그가 뭘 했으니까 했으니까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지금 저기에 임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어서 성령님을 바라보고 자꾸 시키는 거예요. 인간의 생각이니라 사람의 생각이라 때론 부담도 될 수 있고 이럴 수도 있지만 이제 새벽 기도도 나오게 되고 철야도 나오게 되고 한 주간 수요 예배도 나오게 되고 금요 기도도 나오게 됐어요. 사업을 안 하고 노는 자가 아니에요. 그냥 모두가 다 포기한 게 아니에요. 그 시간 다 했는데 내가 기도하는 시간에 특별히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싶었어요. 성령의 불을 받고 싶어서 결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자가 그 속에 성령이 하게 하시는 데 따라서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이 시간을 갖다가 나중까지 역사했다 볼 필요가 없어요. 우리 교회 옛날에 우리 이정선 집사 교회 나올 때 전도할 때 아무것도 모르세요 진짜. 애기들 그냥 데리고 서 있어서 애기 때문에 못해요. 그런데 마음 바친 좋아요. 순종하려는 마음이 돼 있어요. 기도하겠냐, 기도하겠대. 새벽 기도하면 좋겠다. 빨리 그 나간 남편이 돌아오면 좋겠구나. 새벽 기도해 하게. 근데 애기 때문에 못하겠대. 걱정하지 마. 목회자 내가 응차를 가서 새벽까지 그 먼 걸 가가지고 태워가지고 다 올 테니까. 그 집에까지 들어가지고 애기를 안고 웃고 새벽에. 하나님이 6개월만 기도했는데도 3년 정도 기도하면 내가 응답된다 그랬는데 6개월 정도 기도했는데도 하나님 응답을 하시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 목회자도 뭐 내가 뭘 해주고 뭘 해주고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고 예배 승리하게 하고. 여러분 목자도 그래. 힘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그냥 교회 같이 가자 그 말 왜 한마디 못해요. 목장원들에게 교회 가자, 예배 가자, 기도 가자, 힘들어 내가 집에 가서 설교해줄게 같이 가자. 그 다양한 방법은 여러분이 알아서 할 것.
응? 다양한 방법은 성경에 뭐 얘기하지 않아요. 알아서 한다, 알아서. 뭘 꼬시든 뭘 하든 협박을 하든 알아서 하세요. 다만 목적은 한 가지. 주님 앞에 나오게 하는 거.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는 거. 내가 만난 예수가 진짜니까 그도 그 확신, 그 입술에서 그 예수 얘기가 나올 때까지. 똑같아요. 우리가 예수 만나고 누가 얘기하고 도와주지 않아도 나는 알아서 예수 믿어요. 응? 내가 나오다가 안 나오면 하나님 앞에 맞을 것도 알아요. 알아서 다 알아요. 응? 그러니까 여러분이 평생 책임지겠다. 이게 전도사 어떻게 이게 평생 그러지? 그런 것도 다 쓸데없는 걱정이에요. 그래서 빨리 여러분의 손을 놓고 싶으면 성령불 받게 같이 기도하는 자리에 성경 말씀 본 자리 해보세요. 뜨거움이 여러분보다 더 앞서 나갈 테니까. 응? 저는 이런 경우 숱하게 한 거예요. 오늘 성령 강림주를 주일 기념주일을 앞두고 오늘 이 밤에 뜨겁게 기도해서 다시 한번 복음 영광교회 이 새벽에 이제 하나둘 부흥이 일어나고 있는데 성령의 불을 받고 여러분만 뜨겁지 말고 여러분 옆에 반드시 일꾼을 키워야 돼요. 함께할 자를 키워야 돼요. 나 같은 사람들이 많이 세워지게 해야지 돼요. 그런데 내가 안 되고 있다면 여러분 자신이 먼저 예수 충만하게 기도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기도하시고 말씀이 그대로 믿어지고 목사님의 말씀이 그대로 믿고 나는 순종하는 자가 되는 그것이 먼저예요. 기도해서 불 받는 게 먼저라니까. 내가 충만해야지 남도 충만하게 인도하시고. 오늘 이 밤에도 주신 말씀 붙잡고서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 뜨겁게 시간에 기도하고 다른 사람 놓고 기도하지 말고 아까 시작에 우리 중보기도를 다 했으니까 나중에 성령 충만 받고는요 모자란 기도 교회 계속 기도하세요. 교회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이 건물 주시옵소서 기도하세요. 누군가가 하나님의 사업에 쓰임받게 달라고 그리고 조금만 주고 증거가 줘서도 하나님 앞에 헌신, 하나님 앞에 희생, 그 믿음을 중심을 드리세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믿음을 보시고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 믿음, 하나님 주님 주신 이 믿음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주의 일할 수 있게 교회의 이 청라 성취를 위해서 기도하세요. 오랫동안 기도한 우리 교회의 기도원 300명의 그 용사 집회를 놓고도 기도해서 기도의 용사들, 전도의 용사들이 세워지고 사역자들이 나오도록 뜨겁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주신 말씀 붙잡고 동성으로 하나님 앞에 주여 세 번 부르고 동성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서 아버지 합심해서 기도하며 가운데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 큰 믿음의 불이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뜨거운 마음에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부르짖어 부르짖어 너는 내게 부르짖어 기도하라. 그리하면 크고 작은 비밀을 내게 보여주리라. 주여라고 부르짖게 주시옵소서. 아버지라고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을 받게 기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순절을 방아다락방에 성령의 불을 같이 각설의 불이 회복하게 해주시고 바울의 터지게 해주시고 가격의 은사 터지게 해주시고 아버지 성을 뺐던 은사가 회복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영광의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해서 쓰임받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